하, 이렇게 산에 올라오니까 공기도 정말 좋고 기분이 아주 상쾌한데요. 이곳 홍성군 용봉산에 자연과 교감하면서 건강도 쑥쑥, 감성도 쑥쑥 자라는 아주 유익한 체험이 있다고 합니다. 함께 만나보실까요? 누구에게나 힐링을 준다는 용봉산의 숲 체험. 그런데 숲 체험이 뭐죠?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과 환경 문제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홍성군에서는 숲해설가의 안내와 지도로 다양한 숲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애벌레는 이 도토리 열매를 너무 좋아한다네.
짜잔! 요건 루페라고 하는 확대경인데요. 네. 어린이들이 루페를 통해 뭘 보고 있는 걸까요? 도토리 속에 하얀 거미벌레 알이 있었네요.
오, 넌 누구니?
루페로는 곤충뿐만 아니라 이렇게 나무 표면의 생태도 관찰할 수 있답니다.
자, 잘 가지고 있어요. 꼭 쥐고.
이게 씨앗 안에 들어있는 털인데요. 이걸 갓털이라고 부른대요. 이 갓털들이 씨앗을 보호해주고요. 또 멀리 멀리 날아가서 퍼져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애들이래요.
박조가리 씨앗들아, 멀리 날아가서 무럭무럭 잘 자라렴.
이렇게 좋은 환경에 와서 아이들 마음껏 뛰어놀기도 하고 다양한 곤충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엔 신나는 곤충 잡기 체험인데요.
하나, 둘, 셋! 이야, 잡았다!
아, 방아깨비네요. 저도 어렸을 때 잡고 놀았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방아깨비가 방아 찧는 모습이 꼭 바이킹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
이곳은 홍성군 남산의 숲길 방문자 센터. 홍성군에서는 숲체험 외에도 다양한 목공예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와, 뭔가 독특한 느낌의 그림들이 전시돼 있는 이곳. 우드버닝이라고도 불리는 인두화인데요. 인두를 사용해 목재에 그림을 그리는 공예라고 합니다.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저도 한번 체험해보기로 했는데요.
제가 지금 충청남도 네 글자 써봤는데요. 이 나무를 태우면서 나는 이 나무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재밌네요, 이게.
매주 월요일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같이 활동하시며 좋은 작품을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연 생태 교육뿐만 아니라 인성 교육의 장으로도 발전하고 있는 만큼 숲 체험을 통해 우리 삶에서 여러모로 숲의 가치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생태 환경도 배우고 놀이도 하며 목공예까지 배울 수 있는 숲. 아낌없이 주는 숲에서 힐링 어떠세요? 충청남도가 제이 기 도민인권 지킴이단을 모집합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 어린이 독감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민족의 명절 한가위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충청남도에서는 열다섯 개 시군에서 엄선한 우리 농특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도록 홈페이지 농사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차례 음식이나 추석 선물 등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농사랑에서 추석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전민경이었습니다.